오늘의 퀴즈입니다. 국어 시간, 사회 시간에 만든 이야기나 역할극을 카툰으로 쉽게 만드는 것이 가능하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O입니다. 오늘은 카툰 만들기라는 앱을 활용하여 그림이나 사진을 이용하여 카툰을 쉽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카툰 만들기 앱을 찾아 설치합니다. 카툰 만들기 앱을 실행합니다. 먼저 만들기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만들기 옵션으로는 종이, 앨범, 카메라가 나오는데요. 종이는 빈 종이에 그림을 그리는 것입니다. 드로잉이라고 되어 있으면 펜으로 글을 쓸 수 있죠. 색을 바꿔가며 카툰 메이커라고 써보겠습니다. 드로잉을 한 번 더 누르면 지우개로 바뀝니다. 지우개도 크기 조절이 가능하고요. 여기 보이는 핸들과 버튼으로 지우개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드로잉으로 바꾸면 그림을 그리는 것이 가능하고요. 굵기 조절도 가능하고 투명도에서 핸들을 잡고 조절하면 형광펜처럼 투명도를 조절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브러쉬는 붓을 하나 골라 도장을 찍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편집한 그림은 저장 버튼을 누르면 나의 그림, 카툰 메이커 나의 그림에 저장됩니다. 참고로 그리기에서는 회전을 하면 그린 그림이 사라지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앨범입니다. 앨범은 내가 보관하고 있는 사진들을 가지고 와 편집을 하는 기능입니다. 갤러리를 선택하고 편집하기 원하는 사진을 가져온 다음 사진을 꾸밀 수 있습니다. 주어진 다양한 필터를 활용하면 그림을 카툰처럼 바꿀 수도 있습니다. 핸들을 움직이면 필터의 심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진은 그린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지우개를 사용해도 의미가 없습니다. 사진 위에는 그림을 그리는 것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저장을 하고 바로 가기를 누르면 카툰 메이커에 저장한 그림들이 나옵니다. 이번에는 카메라입니다. 키보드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카메라로 찍은 사진을 바로 편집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이 기능을 활용하면 모둠별로 이야기나 역할극을 만들 수 있겠죠? 아래에 보면 여러가지 필터가 보입니다. 다양한 필터를 이용하여 사진에 멋진 효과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기와는 달리 여기에서는 회전도 가능하고요. 이 위에 그림을 그려 꾸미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배경입니다. 배경을 선택하면 앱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사진들이 나옵니다. 하나를 선택하고 편집 버튼을 눌러 편집해 보겠습니다. 안녕 친구들이라고 써보겠습니다. 저장을 한번 하고요. 이번에는 이 그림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제가 하트를 그려보겠습니다. 투명도를 조절하면 이렇게 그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른 다음 이번에는 꾸미기입니다. 카툰 만들기에 저장된 사진들을 꾸미는 것입니다. 사진을 하나 선택한 다음 하트 모양 쿠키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동그라미 쿠키, 양말 쿠키도 넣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선글라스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각도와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모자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말풍선입니다. 말풍선을 더블 클릭하면 편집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친구들이라고 써보겠습니다. 카툰처럼 말풍선을 넣을 수도 있겠죠? 이번에는 스토리입니다. 만든 사진을 가지고 이야기를 만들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나만 넣고 싶은 경우에는 사진 하나만 가볍게 터치하면 바로 스토리로 이동하고요. 만약에 여러 장의 사진을 추가하고 싶으면 첫 번째 추가하고 싶은 사진을 길게 누른 다음에 더 넣고 싶은 사진들을 한 번씩 터치하면 됩니다. 모두 선택했으면 연필 모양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목과 내용을 입력합니다. 페이지는 사진들을 하나씩 볼 수 있게 해주고요. 움짤은 사진을 움직이는 짤막한 영상으로 만들어줍니다. 주의사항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말풍선이나 스티커를 넣으려면 먼저 나의 그림에 사진이 있어야 합니다. 바로 갤러리에서 가져올 수는 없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먼저 만들기나 배경에 사진을 가지고 와야만 가능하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모둠별로 이야기나 역할극을 만들 때 사용할 수 있는 카툰 만들기 앱 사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초등미래교육 공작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